자, 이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어진 식을 자, 육, 어, 사인 제곱을 좀 편하게 그냥 s제곱이라고 한번 적어볼게요. s제곱에다가 루트 삼에 사인이랑 코사인에 칠에 코사인의 제곱이 육이 된다라고 하는데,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을 합치면 일이 되는데 여기 육이 있으니까 왠지 합치고 싶은 생각이 좀 들죠. 얘 여섯 개랑 얘 여섯 개를 묶으면 육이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여섯 개씩 묶어버리고 이건 한 번 더 적겠습니다. 루트 삼에 사인에 코사인에 씨의 제곱 여섯 개 줬으니까요. 육이 될 것이다. 그러면 없어지고 나니까 코사인으로 묶을 수가 있는 거죠. 코사인으로 묶, 음, 코사인으로 묶으면 루트 삼에 사인 x에 코사인 x가 되고 얘가 영이다. 근을 물어봤기 때문에 이 친구가 영이 되거나 이 친구가 영이 되는데 이건 아직도 뭔가 변화의 가능성이 있죠. 여기서 아마 합성이라고 생각을 했나 본데 탄젠트로 바꾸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이거 첫 번째 해를 만약에 기역이다. 여기 해를 니은이다. 이거 기역 니은이 만족하면 되는 거니까 기역은 코사인이 영이면 돼요 라고 말하면 되죠. 코사인 x가 영이 되면 우리가 원하는 해가 됩니다 라는 걸로. 니은은 어떻게? 루트 삼에 어, 합성으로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인 x 더하기 코사인 x가 영이다. 음, 코사인을 넘길까요? 코사인을 넘기면 루트 삼의 사인 x는 마이너스 코사인 x가 되고 코사인 넘기면 탄젠트 될 거고요. 루트 삼 넘어가게 되면 탄젠트, 코사인분의 사인, 그러니까 바로 탄젠트라고 적겠습니다. 탄젠트 x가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이 되면 이렇게 생각을 하면 합성 굳이 안 해도 되겠죠. 그 다음에 코사인은 언제 영이 되나요? 이 범위 내에서라는 거죠. 자, 코사인이 영이 되는 것은 어, 영에서 파이까지 그림이 코사인이 이런 그림일 테니까 영이 되는 거는 마이너스 이 파이, 아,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랑 플러스 이분의 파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여기서 해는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플러스 이분의 파이 이렇게 되겠죠. 합하면 뭐 영 되니까 제, 저 친구들은 상관이 없어 보이고, 탄젠트도 헷갈리면 그림을 간단하게 한번 그려서 생각을 해볼까요? 어, 영에서 파이, 이분의 파이까지 이렇게 증가하는 그림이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까지 감소하는 그림일 테고, 요게 반복이 되는 형태가 여기까지가 파이일 겁니다. 탄젠트 그림은 요렇게 내려와서 여기에서 마이너스 파이다. 자, 이 중에서 뭐를 물어봤냐 그러니까 마이너스 루트 삼이면 이 정도라고 그냥 개략적으로 그 다음에 탄젠트가 루트 삼분의 일이 되는 경우가 기울기로 생각하면 삼십 도잖아요. 육분의 파이겠죠. 그래서 음, 플러스 루트 삼분의 일이 되는 그 값이 육분의 파이일 거라 그러면 여기서 반, 그림으로 볼 때 반대로 이 점의 값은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라는 것을 대칭 형태의 그림으로 쉽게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값은 여기에서 찾을 수 있는 그 x 값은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고, 그림으로 볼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 이 부분은 여기서부터 이까지 가는 이 부분하고 같으니까 파이만큼 더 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여기다 파이를 더해주게 되니까 육분의 오 파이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범위 내에서 값 두 개를 찾았고요. 자, 지금 나오게 된 이 부분의 x 값이랑 여기 x 값이랑 여기 값이랑 이거를 다 더하세요 라는 의미고, 이건 영 됐으니까 thank you 하고 여기는 육분의 사, 삼분의 이, 그래서 합은 삼분의 이 파이다. 그런데 합성으로 만약에 첫 단추가 만약에 시작이 되어 버렸다 그러면 음, 이 부분을 한번 신코 코신으로 바꾸기 위해서는 이로 묶어야 되겠죠. 여기 일이 있으니까 이로 묶어야지 사인 코사인 형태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로 묶어서 끝에가 영이니까 어, 이 부분 이쪽으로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이로 묶어보면 이분의 루트 삼 사인 x 더하기 이분의 일의 코사인 x는 영이다. 영이니까 얘는 어, 약분해버리고요. 없애버리겠습니다. 신코 코사인이 이분의 루트 삼이 되려 그러면 이건 어, 특수각이니까 사인 먼저 적을게요. 사인에 코사인의 육분의 파이, 그 다음에 코사인 x의 사인의 육분의 파이, 얘가 영이다. 신코 코신이니까 묶어보면 사인의 x 더하기 육분의 파이가 어, 영이 되면 되겠구나. 사인은 언제 영이 되느냐니까 어, 파이의 정수배일 때겠죠. 그렇다면 파이의 정수배인데 육분의 파이니까, 자, 여기서 실전에서 평행이동으로 좀 땡겨서 생각을 할지 아니면 얘의 값을 그냥 단순하게 몇 개만 대입을 해서 한번 찾아봅시다. 사인이 영 되는 경우는 뭐가 될까? 마이너스 파이가 되거나 영이 되거나 파이가 되거나 등등등이겠군. x는 뭐가 될까요? 육분의 파이를 빼면 되죠. 마이너스 파이, 파이에다가 육분의 파이 빼니까 이 범위의 왼쪽 부분에 생기는 거잖아. 어, 이거 아닌 것 같아요. 그렇다면 얘부터 빼면 되겠네. 그래서 x를 영에서 육분의 파이를 빼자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 그 다음에 파이에서 육분의 파이를 빼자 육분의 오 파이. 그 다음은 파이보다 더 커지는 범위죠. 얘는 또 아닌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여기 x 범위는 이렇게 찾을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합성으로 풀자면.
그런데 뭐 탄젠트나 합성이나 식 길이는 비슷한 것 같아요. 양쪽 둘 중에 하나라도 확실하게 풀어야 되고, 합성 자체에서는 음, 특수각이라서 좀 어려워 보이진 않습니다. 쉽게 풀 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렇게 탄젠트로 가든지 합성으로 가든지. 음, 하여튼 답은 사 번.